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말씀을 듣는 중에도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제가 먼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전하는 말씀은 사실 지난 주간에 인천 북지방 부흥성회 때 말씀 전해주신 김영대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하신 말씀 가운데 제가 은혜 받는 부분이 있어서 그 중에 아주 일부를 참고했음을 미리 밝혀드립니다. 제가 은혜 받은 부분에 대해서 혼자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 함께 나누는 것이 더 은혜롭겠다 싶어서 그렇게 조금이나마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그렇게 하였습니다. 자, 벌써 11월입니다. 한 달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몰라요. 꼭 한 달이 일주일처럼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지나가는 와중에도 그래도 지금까지는 그래 간간히 중간중간 기념일들이 좀 있었잖아요. 휴일도 있고 연휴도 있고. 안타깝게도 11월에는 휴일이 없습니다. 휴일이 하루도 없는 달이래요. 꼼짝없이 성탄절까지 기다려야 한답니다. 굳이 따지고 따지자면 공휴일은 아니지만 이번 주 토요일 날 11월 11일인데요. 빼빼로데이래요. 휴일은 아니지만 막대 초코 과자를 선물하는 빼빼로 데이가 유일한 기념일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런 의미로 제가 여러분께 드릴 그 빼빼로 과자를 교회 뒤에 이제 준비해 두었습니다. 공동 식사 후에 함께 디저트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 빼빼로 데이는 과자 회사의 상술임에 틀림없지만 그렇게나마 이런 방법으로라도 서로에게 사랑의 마음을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것이 한편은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하여간 우리는 사실 살면서 수많은 기념일들을 보내고 많은 것들을 기념하면서 살아갑니다. 무슨 기념할 일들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결혼기념일도 있고 생일도 기념해야 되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 만난 지 20일, 50일, 100일 다 챙긴대요. 자, 그렇게 기념일을 정해서 그 날을 특별하게 기억하고 서로 선물을 챙겨주기도 하고 다른 날과는 뭔가 다르게 특별한 의미를 두고 특별한 행동을 하면서 상대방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날들이 있습니다. 그게 기념일이에요. 제가 왜 오늘 이 기념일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중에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이 무려 두 번이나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실 성찬식 할 때마다 읽는 본문 중에 하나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최후의 만찬, 성만찬이라고 하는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 그 밤에 제자들에게 식탁을 베풀면서 전하셨던 말씀입니다. 저녁 식사 때 감사 기도를 하신 후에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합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또 식사를 다 마치신 후에 포도주 잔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사실 우리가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마지막 식탁은 그냥 말 그대로 마지막에 나눈 저녁 식사예요. 유월절 저녁 식사. 말이 거창해서 최후의 만찬이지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유월절의 저녁 식사입니다. 빵 발효하지 않은 맛자빵을 두고 그것을 함께 조금씩 떼어서 먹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마친 후에 입가심으로 물 대신 마시는 포도주를 서로 나눠 마시는 거예요. 그때 뭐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운을 입으셨겠습니까? 아니면 뭐 이렇게 흰 장갑을 끼고 이렇게 나눠 드렸겠습니까? 뭐 예문이나 서로 교독하고 뭐 일어섰다 앉아섰다 앉았다 하면서 그런 예식을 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아주 평범한, 늘 그렇게 나누었던 평범한 저녁 식사였어요. 그런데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성만찬이라고 하는 특별한 종교 의식이 되었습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그것을 기념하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기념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 한마디에 식사가 예식이 되었습니다. 이 성찬식이라고 하는 예식은 우리 교회의 예배 중에서도, 예배의 모든 구성 요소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부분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 공동체 때부터 지켜온 아주 오래된 예배 의식이에요. 초대교회 예배에서는 이 성찬식이 가장 중요했어요. 거의 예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면 초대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러니까 초대교회 사람들은 모일 때마다 모일 때마다 떡을 뗐어요. 모일 때마다 성찬을 나누었어요. 그렇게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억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가 초대교회 공동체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찬을 나눌 때마다, 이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님을, 나를 한번 기념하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오늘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 먼저 기념하라라고 하는 이 단어의 정확한 뜻을 좀 알아보려고 해요. 기념하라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아남네시스, 히브리어로는 아즈카라라고 합니다. 아즈카라. 사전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기억하다, 기념하다, 생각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이 언제 제일 처음 나오냐면 저 구약 성경 레위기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레위기 2장 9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 소제물 중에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 중에 기념할 것. 여기서 기념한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구약의 율법을 보면 원래 이 제물을 드리잖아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마다 제물을 바쳐요. 보통은 소나 양이나 염소 이런 짐승들을 바치게 되고요. 가난해서 이러한 짐승을 바칠 여력이 없는 사람들은 비둘기라도 잡아서 바치게 됩니다. 가만 보면 대부분의 제물들이 다 살아있는 짐승들이에요. 동물들을 잡아서 그 피를 뿌리고 고기를 불태우는 그러한 의식이 바로 제사 의식이었어요. 그런데 소제물이라고 하는 건 좀 특별합니다. 소제물은 동물이 아니라 곡식제물이에요. 보리나 밀 같은 곡식을 곱게 빻아서 그 가루를 만들어요. 그 고운 가루를 제단 위에서 불살르는 겁니다. 불살라서 제사를 드리는 것을 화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소제물을 드릴 때 자기가 지은 농사 지은 모든 곡식을 다 불태우는 게 아니잖아요. 곡식 중에 일부를, 아주 특별한 그 일부를 골라서 그것을 덜어서 곱게 갈아 가루를 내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것을 기념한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기념한다는 뜻은 정확하게는 곡식가루 한 움큼이지만, 비록 내가 드리는 것은 곡식가루 한 움큼이지만 이 한 움큼을 드리면서 1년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곡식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는 제사가 바로 이 기념물을 드리는 소제물이에요. 여기서 기념한다는 말이 바로 아즈까라라고 하는 말인데, 비록 일부를 드리기는 하지만 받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곡식가루 한 움큼이 아니라 전부를, 모든 그 곡식을 드리는 것처럼 받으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을 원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전부를 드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소유를 다 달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바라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돈이 부족해서 혹은 배가 고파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좀 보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진실한 마음을, 진심을 원하시는 겁니다. 구약의 제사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 예배라는 것들도 사실 본질적으로는 그 진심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드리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일주일 내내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종일 24시간 예배만 할 수 없잖아요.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그 많은 시간 중에서 우리는 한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비록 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지만 그 짧은 시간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림으로써 우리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같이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아즈카라, 기념한다는 뜻입니다. 1년 동안 농사지은 그 모든 곡식을 고르고 골라서 곱게 곱게 빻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소제물처럼 우리의 예배에는 우리의 그 마음이, 정성이 담겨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한 시간이면 뚝딱 끝나는 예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 시간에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담아낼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내 진심을, 우리의 그 진실한 마음을 보여줄 것인가 하는 거예요. 제가 군생활을 동두천에서 카투사로 근무했는데요. 그때 미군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아주 인상 깊었던 장면 하나가 지금도 잊혀지질 않아요. 주일 아침에 제가 교회를 가려고 이렇게 막사를 나서는데 나서다가 함께 생활하던 흑인들을 만나게 됐어요. 근데 이 사람들 복장이 기가 막힙니다. 어디 연예인들이나 입고 다닐 만한 그런 의상들을 입고 나온 거예요. 노란색, 새까만 애들이 노란색, 연두색, 뭐 형광색, 하얀색 이런 양복을 위아래로 완전히 쫙 빼입은 거예요. 그리고 여군들은 드레스, 휘황찬란한 뭐 보라색 드레스, 뭐 이런 번쩍번쩍한 드레스 같은 거를 입고 꽃단장을 하고 나온 겁니다. 이 사람들이 원래 그런 걸 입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밤에 클럽 갈 때도 그런 거를 절대 입지 않습니다. 보통은 군복 아니면 트레이닝복 입고 다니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디를 가길래 그렇게 입고 나가느냐 그랬더니 교회 간대요.
그러면서 이 복장은 자신들의 선데이 베스트라는 겁니다. 선데이 베스트. 그래서 선데이 베스트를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나들이 옷이라고 되어 있어요. 나들이 옷. 왜 선데이 베스트가 나들이 옷이냐? 사실은 옛날에 아주 보수적인 신앙을 가진 청교도 신앙을 가진 미국 사람들은 교회를 갈 때 일주일 동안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할 때 그냥 아무렇게나 입고 다니지만 교회를 갈 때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가장 값비싸고 가장 화려하고 가장 멋진 옷을 입고 교회에 간다는 거예요. 그게 선데이 베스트예요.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에 아무거나 입고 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 믿음이 거기에 깔려 있는 거였어요. 그리고 돌아보니까 우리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할 때 어르신들도 그랬어요. 그 동네 어르신들이 주일 아침이면 목욕하고 머리 곱게 빗어가지고 뒤로 쪽져서 넘기고 한복 입고 교회에 오셨습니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하얀 고무신 신고 교회에 오셨던 어르신들이 생각이 나요. 그분들은 또 새 돈이 생기면 쓰지 않아요. 그 새 돈 구겨질까 봐 다 성경책 갈피에 끼워 놓습니다. 한 번도 구기지 않은 그 새 돈을 주님께 헌금하기 위해서 그 돈들을 따로 구별해 놓은 거예요. 그게 바로 정성이죠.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아즈카라. 비록 우리가 조금을 드리고 잠깐의 시간을 주님께 드리지만 우리의 전부를 드리는 그 마음을 그 안에 표현해내는 것입니다. 온 마음을 담기 위한 정성이죠. 자, 오늘은 우리가 성찬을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성찬식에서 먹는 빵과 포도주는 사실 식사라고 하기엔 너무 빈약해요. 도대체 이건 누구 코에 붙이나, 이거를 씹어 먹어야 되나 녹여 먹어야 되나 뭐 이럴 정도로 적은 양의 식사를 먹습니다. 물론 초대교회 때는요 그렇지 않았대요. 실제로 풍성한 식탁을 어떤 사람들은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를 정도로, 포도주도 너무 많이 먹어서 성찬 포도주로 취한 사람이 있을 정도로 많이 먹는 사람들도 있었대요. 하지만 요즘 성찬식은 그렇게 하는 교회 아무도 없습니다. 양이라고 하기도 뭐 민망할 정도로 어디서 이렇게 작은 잔을 구하는지 정말 작은 잔에 한 모금 넣어놔요.
그것도 사실 한꺼번에 너무 많이 뜯으면 곤란합니다. 뜻하지 않게 너무 많이 뜯으면 이거 우걱우걱 먹기도 참 곤란한 지경이 이르죠. 어쨌든 성찬식에 있어서 빵과 포도주는 이미 식사의 의미는 사라졌다고 보는 거예요. 식사의 의미가 아니라 상징으로서 이 빵과 포도주가 그냥 의미로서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것을 기념하고 생각하고 기억하는 도구로서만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조그마한 빵 한 조각, 포도주 한 모금 먹으면서 무엇을 기념합니까? 우리를 위해 달리신, 우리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살이 찢겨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살과 피를 기억하는 거예요. 빵 한 조각, 포도주 한 모금 속에서 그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그 식사 뒤에 감춰져 있는 것, 우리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희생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찬 예식은요, 단순히 빵과 포도주를 먹는 시간이 아니라 그 순간 내 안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모시는 거예요. 나를 위해 고난당한 예수님을 머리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직접 그것을 먹고 마시는 행위로서, 물리적으로 그것을 먹고 마심으로써 또한 영적으로, 마음으로, 정신적으로 완벽하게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상징적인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분의 살과 피를 내가 먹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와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시중에서 얼마든지 흔하게 먹고 마실 수 있는 그러한 음식들이지만 그것을 우리 가슴속에서 진심으로 기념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빵과 포도주가 아니에요. 비록 작은 포도주, 작은 빵이지만 그것을 기념한다는 것은 그 작은 빵과 포도주를 예수님 전체, 예수님의 전부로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게 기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든 존재를 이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겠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을 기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만찬은 우리 교회에서 하는 모든 예식 중에 가장 거룩한 의식이고 가장 은혜롭고 신비하고 감사한 은혜의 예식이에요. 그게 아남네시스, 아즈카라, 나를 기념하라라고 하는 말에 숨어있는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잠시 후에 이 조그마한 빵 조각과 포도주 잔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념물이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내 전부를 다 내어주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기념물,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징표, 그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해야 하는 사랑의 기념물이에요. 그 작은 음식 조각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늘 맛이 어떤가 하고 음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지금 예수님이 들어오고 계시는구나. 실제로 내 목구멍을 타고 넘어와서 내 안에 내 존재 일부로 들어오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은혜예요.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전부가 우리 안에 들어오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자신을 전부 내어주셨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전부를 내어주셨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전부를 요구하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그저 기억만 해달라고. 너는 그저 이 사실을 기억만 해주렴. 잊지 말고 그걸 먹을 때마다 나 좀 생각해 주렴. 그렇게 오늘 우리는 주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하여 모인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우리의 삶의 한 조각, 한 시간을 주님께 드립니다. 곡식가루 한 줌을 태워 주님께 드리듯이 우리의 시간과 정성을 주님께 태워 드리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시간, 작은 마음, 작은 정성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담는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전체로 받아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그것이 특별한 기념물이 되는 거예요. 넌 한 시간밖에 안 드렸구나가 아니라 네가 이 한 시간에 너의 모든 것을 꽉꽉 우겨서 넣어주었구나 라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의 작은 섬김이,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찬양이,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가 온전하지도 못하고 완벽하지도 못하고 혹은 우리의 전부가 되지도 못할지 모르지만 그 작고 보잘것없는 그 고백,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도 아남네시스, 기념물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이 보잘것없는 인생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은 한없이 기뻐하며 우리를 통해서 흡족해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작은 섬김과 헌신을 보면서 우리 전부를 다 받은 것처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것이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이 예배와 성찬식을 통해서 바로 그 축복의 은혜와 성찬의 신비를 경험하며 조금을 드려도 다 드린 것처럼, 또한 조금을 받아도 다 받은 것처럼 그렇게 놀라운 은혜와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